자, 수능 완성 미적분 칠 강 십오 번. 자, 에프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야. 무슨 뜻이야? 그려라 에 대한 줄임말이야. 그릴 거야, 곧. 근데 이거 봐봐. 야, H 알아서 봐, 이거. 니네 풀이랑 다르니까. 에이치엑스는 이렇게 생겼어. 핵심이 뭐야? 대답해야 돼, 이거. 자, 정, 그, 정현아, 이거 핵심이 뭐야? 잘 봐. 이의 n승, 이의 n승, 이의 n승, 이의 n승. 자, 핵심이 뭐야? 대답.
대소비.
대소비교. 뭐와 뭐의 대소관계?
에프엑스.
에프엑스랑 뭐?
Y.
y는 x, y 대소관계. 맞아? 됐지? 야, 근데 대소관계를 찾으려면 반드시 뭘 찾아야 돼? 등호가 성립하는 걸 찾아야 돼. 알았지? 자, 그런데 뭐와 뭐의 대소관계냐면 에프엑스와 에프엑스와 x의 대소관계를 찾아야지. 그딴 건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는이라고 찾아서 그냥 교점만 찾아주면 돼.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여기까지 이해됐지? 자, 근데 봐봐. 얘. 자, 봐. 얘가 만약에 야, 이거의 값이 이야. 이. 그런데 얘의 값이 아니야. 얘의 값이 오야. 근데 얘의 값이 삼이야. 그러면 얘, 얘가 얘한테 흡수되지. 맞지? 그래서 대소관계를 보는 거지. 그런데 봐. 얘가 만약에 삼분의 이야. 근데 얘가 삼분의 일이야. 그러면 얘한테 흡수되는 거 맞지? 그치? 그러니까 얘가 큰지 얘가 큰지를 봐주는 거 맞아? 그런데 봐. 얘가 오야. 근데 얘가 마이너스 칠이야. 그럼 누가 누구한테 흡수가 될 것 같아? 얘한테 흡수가 되는 거야. 알겠지? 왜냐하면 그 이유는 이렇게 n승에 대한 얘기는 절대값이 더 큰 거에 반드시 포함되게 되어 있어. 즉 무슨 얘기냐 하면 교점을 찾으려면 이렇게 찾는 게 맞아. 알겠어? 이게 기본 원칙이야. 자, 그러면 이제 노랑노랑의 그림을 그려볼게. 노랑노랑은 그림 자체가 어떻게 생기냐면 영과 사와 야, 좀 제발 외워라. 이렇게 생겨 있어. 됐지? 자, 그리고 이게 에프엑스고 그 다음 얘는 어떻게 생긴 거냐면 영, 영을 지나고 이렇게 생겼어요. 알겠어? 이해가 됐지? 자, 그러면 야, 내가 근데 이걸 한 방에 얘보다 더 완만하게 그릴 수 있었던 이유는 뭘까? 얘의 원점에서의 기울기 누구나 다 보면 알아야 돼. 최고차항의 계수 곱하기 요만큼의 길이가 얘의 접선의 기울기야. 접선의 기울기가 몇이야? 사지. 그치? 자, 이거 잘 봐. 교점과 직선을 그리려면 반드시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알아야 돼. 알겠어? 그래서 보자마자 그 생각이 안 들었어? 그러면, 그러면 니네 잘못된 거야. 알겠어? 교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몇이야? 사. 얘 접선의 기울기 몇이야? 일. 그냥 좀 더 밑으로 완만하게 그리는 건 당연한 거야. 알겠지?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얘와 얘의 교점을 찾아주면 돼. 알았지? 이거 찾는 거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내가 할게 그냥. 자, 얘는 삼과 얘가 오일 거야. 자, 오 넣어주면 오, 오, 이십오 마이너스 오, 사, 이십이니까 오 맞지? 오, 오 되는 거 맞네. 됐지? 했지? 자, 했어. 자, 그랬을 때 이제 생각해봐. 이걸 나눠놓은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뭐가 더 빨리 커지는지에 대한 개념이야. 맞지? 그러면 구간을 이렇게 나눠야 돼. 영, 삼, 오를 기준으로 해서 나눠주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럼 영보다 이렇게 될 때로 나눠줘야 돼. 야, 내가 봐. 줄 맞춰 쓰는 거 봤지? 똑같이 따라해라. 자, 그러면 영보다 작을 때는 누가 더 커? 파랑이 커, 노랑이 커? 파랑이 커, 노랑이 커? 자, 잘 봐. 노랑이고 얘가 파랑이야. 파랑이 커, 노랑이 커? 노랑이 크지? 그치? 자, 노랑이 크니까 노랑한테 흡수가 되겠지? 그럼 뭐가 돼? 에프엑스가 되겠네. 자, 영과 삼 사이에선 역시 노랑이 크지? 그치? 자, 노랑이 크니까 역시 에프엑스겠네. 자, 근데 삼과 오 사이에선 파랑이 더 크지? 그러면 이렇게 흡수가 돼야지. 그치? 그러면 얘는 계산해주면, 약분해주면 오의 이의 n승이 남는 거 아니야? 맞지? 오의 이의 n승이 남아. 그치? 맞니? 오의 이의 n승?
오만 남는.
오의 이의 n승이 아니라 오만 남는구나. 이 전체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그치? 자, 따라서 얘는 오만 남아. 자, 그러면 오보다 커? 역시 에프엑스겠지. 됐지? 자, 그런데 우리가 찾을 게 바로 뭐냐면 불연속이 되는 값을 찾을 거야. 그러면 모든 걸 다 맞을 필요 있어? 그림 그릴 필요 있어? 없지. 그냥 무조건 값만 대입해주면 돼. 근데 어차피 영보다 큰 쪽에서 봐주면 되니까 삼 또는 오 둘 중에 하나밖에 없겠지? 삼 대입해보자. 삼 이쪽에 약간 넣어주면 삼 대입해주면 삼, 삼은 구, 삼, 사, 십이니까 삼이지? 얘는 오지? 아, 불연속. 됐어? 됐지? 자, 오일 때도 계산할게. 오보다 약간 작으면 오, 오, 이십오, 오, 사, 이십. 따라서 오지? 오보다 약, 아, 오지? 얘는 오네. 어, 같네. 오에선 연속. 그럼 불연속이 되는 건 삼만. 그럼 K는 몇이야? 삼 플러스 에이치 삼을 구해주면 되겠네. 그치? 맞지? 그래서 삼일 때의 값은, 자, 삼일 때의 값은 어떻게 돼? 얘와 얘의 값이 같을 때지? 얘와 얘의 값이 같을 때겠네. 맞아? 그러면 삼 넣었을 때 같아. 그러면 계산해 볼게. 삼의 이의 n승, 삼의 이의 n승, 이 곱하기 삼의 이의 n승, 삼의 이엔 플러스 일, 그럼 삼 곱하기 삼의 이의 n승, 얘는 오 곱하기 삼의 이의 n승. 그러면 이분의 팔, 따라서 몇이야? 사. 따라서 답은 칠. 이해됐어? 어렵지 않지? 그치? 자, 근데 이게 되게 잘 낸 문제야. 꼭 알아야 돼. 아시겠죠?